윤석열 정부는 무분별하고 일방적인 연구비 삭감 계획 철회하라. 윤석열 정부는 과학기술에 무지한 최악의 정부로 기억될 것이다. 이공계 우수 연구인력 확보 등 과학기술 혁신 논의하라. 지난 6월 28일 윤석열 대통령은 내년도 국가 연구개발 예산 백지화 및 연구비 예산 20% 일괄 삭감 지시와 함께 올해 하반기 경상운영비 최대 50% 절감 지시를 내리는 한편 연구개발 카르텔 운운하며 현 정부의 카르텔 척결에 연구개발 분야도 대상에 포함시켰다. 이에 따라 대덕 연구개발 특구를 포함한 연구 현장은 그야말로 멘붕에 빠졌다. 법령에 따라 6월 30일까지 부처별 사업과 예산 계획을 기획재정부에 제출해야 하는 시기도 넘기고 졸속으로 내년도 예산을 삭감한 계획서를 몇 시간 만에 작성하거나 국제연구협력 방안을 긴급히 모색하는 등 연구 현장은 수해를 입은 터전 마냥 혼란에 휩싸였다. 대덕특구 각 연구기관들은 내년도 예산 삭감이 현실화하면 연구사업에 심각한 타격이 불가피할 전망이다. 역대 보수 정부들은 한결같이 집권만 하면 과학기술계를 혼란에 빠뜨리고 있다. 최근 누리호 제3차 발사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면서 정부는 세계 7위의 우주강국 진입으로 국민 자긍심을 크게 높였다고 평가하고 또 대전 지역엔 아직도 누리호 발사 성공 찬양하는 현수막이 내걸려 있는데 이에 대한 대가가 연구비 삭감이라니 말문이 막힐 뿐이다. 2008년 집권한 이명박 정부는 과학기술부와 정보통신부를 폐지하여 교육과학기술부와 지식경제부로 개편하여 과학기술 육성 기능을 교육과 산업의 하위부서로 편입시켰다. 아울러 대학 졸업 신입 직원들의 임금을 20% 삭감하여 사기를 크게 떨어뜨렸으며 박근혜 정부 때는 미래창조과학부로 모호한 위상으로 변질되더니 퇴직 예정인 과학기술자들의 임금을 삭감하는 임금 피크제를 일방적으로 밀어붙여 대법원의 패소 판결을 초래하였다. 문재인 정부 들어 과학기술정보통신부를 통합 개편하여 과학기술 육성 기능을 제자리로 돌리는 듯 했으나 윤석열 정부는 다시금 연구비 삭감과 연구기관 구조조정에 칼을 빼든 것이다.
국제연구협력 지시 또한 졸속적으로 밀어붙이고 있어 수십조 원의 예산을 날려버린 이명박 정부 때 해외 자원 개발에 대한 기억을 소환하며 우려를 자아내고 있다. 세계는 미중 패권 전쟁 속에 핵심 역할을 하는 과학기술 역량 강화에 온 힘을 쏟고 있는데 이렇듯 대통령 지시 한마디에 연구 현장을 혼란에 빠뜨리고 과학기술인들의 사기를 저하시켜서 무엇을 얻으려고 하는가. 또한 연구개발 카르텔 운운하며 과제를 수주하기 위해 1년에 몇 개월을 뛰어다니는 일선 연구자들이 마치 연구비를 적당히 나눠 먹는 식으로 폄훼하는 것은 상대적으로 취약한 연구 환경에서 묵묵히 일하고 있는 과학기술인들을 모독하는 행위이다. 과학기술계는 대기업 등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처우 등으로 인해 최근 5년간 1천여 명의 연구자들이 이직하거나 의료계로의 인재 유출 등으로 이공계 우수 인재 확보에 차질을 빚고 있어 그 어느 때보다 미래를 걱정하고 있는 터이다. 한편으로는 올해 대덕연구개발특구 50주년을 맞아 새로운 50년을 준비해야 할 때 그동안 여러 우수 연구 결과로 세계 정상 수준의 과학 한국을 건설해온 주역들에게 사기 진작책을 제시하기는커녕 오히려 자존심에 큰 상처를 입힌 행위는 묵과할 수 없을 뿐더러 현 정부와 집권 여당은 과학기술에 무지한 최악의 정부로 기억될 것이다. 지금이라도 정부와 여당은 작금의 실책을 철회하고 과학기술인들에 대한 사과와 함께 오랫동안 이공계 우수 연구인력 확보 등 과학기술 혁신을 주장해온 연구 현장의 연구자들과 함께 발전적인 논의를 통해 새로운 100년 대계를 설계할 것을 촉구한다.